네, 다음은 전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지역 소멸 얘기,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통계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나 봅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신입생을 모집하기 위해서 교장 선생님이 인형탈을 쓰고 나섰던 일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저희가 만난 한 전북 지역 교사는 학교 소개 전단지를 직접 접어서 아파트 우편함에 돌리는 일이 매년 반복되고 있고, 이런 일이 사실은 다른 학교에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이 특히 전남은 상황이 심각한데요. 전국적으로 입학생이 열 명 이하인 초중고등학교는 이천삼백여 곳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전남이 삼백육십 곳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졸업생이 열 명 이하인 학교도 마찬가지로 증가했는데요. 이천이십오 학년도까지는 천 명대였던 수치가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처음으로 이천 곳을 넘어섰습니다. 이 역시 전남이 삼백이십삼 곳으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교육 여건도 악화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 초중고등학교뿐만이 아니고 대학의 상황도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다고요.
네, 이 지방대학의 위기도 하루 이틀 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수도권 대학 재학생 수는 증가하고 있지만 지방대학 재학생 수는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이 특히 전남은 최근 구 년 동안 대학생 수가 이십이 퍼센트 넘게 감소해서 전국에서 가장 큰 폭의 감속을 기록했습니다. 뒤를 이어서 제주와 경남, 강원, 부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지방대 신입생 감소는 단순히 학교 소멸 문제를 넘어서 지역 고용 축소나 청년 인구 유출, 결국에는 지역 소멸까지 이어지는 악순환으로 연결됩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건데요. 지역 거점 국립대 아홉 곳을 서울대 수준으로 육성해서 청년 인재를 지역으로 유치하고 대학과 지자체, 기업 간 협업을 통해서 지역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구체적인 로드맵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실제 효과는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역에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정책일 텐데 내실 있는 로드맵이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